안녕하세요, 해밀리 여러분. H채널의 한창훈입니다. 반갑습니다. 2019년 10월 20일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댓글로 좋은 의견과 질문, 정보 공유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 말씀드리고, 오늘 순서는 먼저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고 시황 차트, 그리고 리플 달러 차트와 이제 BTC 차트 본 후에 기사 한 세 가지 정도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비트코인 차트부터 이제 보도록 할게요. 현재 7,896달러, 이제 0.8% 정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그 4시간봉 뭐 차트 보기 전에, 단기적인 차트를 보기 전에 전체적인 큰 그림을 한번 먼저 이제 보려고 하는데, 지금 위치가 지난번에 그 이스트진님이 이제 의견 주셨던 그 부분을 이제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이제 stochastic으로 봤을 때 주봉에서요. Stochastic으로 봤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이제 과매도권으로 지금 이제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stochastic 위치를 본다라고 하면 올해 초에 이 채널 바닥에 있었을 때보다 오히려 더 낮은 위치까지 지금 현재 내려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우리가 이렇게 좀 큼직큼직하게 이제 움직이는 이 모습이 일단 2017년도 차트 모습과는 좀 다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이 상승 채널 모습이 2017년도가 될 거냐, 또는 뭐 2012년도, 13년도 패턴이 될 거냐 라고 했을 때, 일단은 이제 2017년도 그 1-2라는 폐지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2012년도, 13년도 이 패턴으로 이제 진행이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일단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얘기를 했고, 지금 그 과정에서 이제 1파, 2파 조정에서 이 조정의 모습은 2파 조정보다는 좀 더 깊게 조정을 받는 이때 2013년도에 4파 조정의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될 거라고 이제 보고 있고, 우선 지금 완전히 이제 바닥을 찍고 비트코인이 돌아나가는 상승으로 진행 돌아나가는 그런 모습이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채널은 안 그렸어요. 그래서 이때처럼 이 턴을 해서 상승으로 돌아나가는 이 지점이 이제 확인이 되면, 그때 올해 이제 6월 27일 13,900달러 고점과 이 저점을 연결해서 이걸 이제 채널 중반으로 두고요, 고점을. 그래서 이와 같은 채널을 설정한 후에 그럼 다음 상승 파동이 이제 어디까지 진행이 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그 이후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충분히 싼 영역에 있다라는 거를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고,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아서 채널 바닥까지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지난번에 뭐 채널 바닥이 한 6,800달러 이 정도 언저리가 채널 바닥이었는데 뭐 6,400달러까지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일단 그렇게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충분히 싼 영역이라는 걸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고요. 일단 stochastic에서도 이와 같은 이제 모습이 확인된다. 그리고 지금 stochastic 위치는 2013년도 이 4파 조정 위치보다도 더 내려와 있고, 그리고 올해 초에 채널 바닥에 있었던 그 위치보다 더 과매도권으로 현재 진입된 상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봉 차트에서 이제 보면 지금 이제 얼마나 싼 위치냐, 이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이제 올해 초에 비트코인 뭐 3,000달러대 이제 못 샀던 분들이 야, 그때 샀으면 굉장히 좋았겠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현재 위치를 채널로 체크를 해보면 지금 이 가격이요, 이 8,000달러, 뭐 8,000달러라고 하고요. 이 가격이 지금 올해 뭐 2월 달로 본다라고 하면 지금 올해 2월 달에 이 4,000달러, 그리고 작년으로 넘어간다라고 하면 작년 12월 달에 3,300달러 이 정도에 사는 것과 저는 이제 동일한 위치다. 물론 이제 가격은 절대 금액은 7,896달러로 이때보다 2배 정도 이제 올라와 있는 가격이지만 이 채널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12월로 이야기, 작년 12월로 돌아가서 산다라고 하면 이 3,300달러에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것과 동일하게 싼 영역에서 비트코인을 사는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이건 이 채널은 지울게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싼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이제 이거를 매도해서 뭐 밑에서 받겠다 이런 관점보다는 일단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만약에 비트코인을 내가 사야 되겠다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면 저는 지금 아무 때나 사도 상관없는 그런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봉 차트에서 이제 봤을 때 이제 단기적인 시황으로 돌아가서 일봉 차트에서 이제 본다라고 하면 지금 우리가 프랙탈 이론으로 올해 이제 3월달, 4월달 위치와 같은 형태로 4시간 봉에서 이제 반복이 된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위치를 이제 체크를 해 본다라고, 물론 이제 약간 변형이 됐습니다. 그림 자체가. 이때는 이렇게 이 추세선을 돌파하고 눌러준 다음에 흘러내렸어요. 흘러내리다가 이 121선, 121선을 옆으로 이제 저점을 높여주면서 돌파를 시켜주면서 4200달러까지 붙여주고 4월 2일에 돌파를 시켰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4시간 봉에서 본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모습은 뭐냐면 이렇게 돌파시켜주고요. 이 추세선을 돌파시켜주고 지금 흘러내리다가 원래는 이제 이 120선 위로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시간을 보내고 넘어갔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연장이 됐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하락세경 차트를 이제 그렸습니다. 추세선을 그렸는데 일단 이 추세선 그린 거 보시면 어제는 제가 엊그저께는 이제 방송 안 했고 엊그저께 그랬을 때 이제 이렇게 그렸어요. 좀 더 이제 하락세경 각도를 좀 완만하게 그렸다가 이걸 이제 두 번 이렇게 깨고 내려가면서 좀 더 이제 각도가 가파른 이런 하락세경 차트로 추세선으로 이제 바꿨습니다. 현재는 이건 지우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락세경에서 어제 이제 오후에 이렇게 양봉 만들어주면서 8,000달러 돌파시켜주면서 한번 일단 하락세경이 상승 고점과 고점을 잇는 추세에서는 돌파를 했다. 돌파시키고 다시 또 눌러주는 지금 뭐냐면 이렇게 추세를 돌파하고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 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이 추세선 따라서 계속해서 눌러주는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하락세경에서도 하락세경 돌파시켜준 이후에 또다시 이제 흘러내리는 이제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시장 참여자들이 굉장히 좀 지치게 만드는 그런 모습을 계속해서 이제 연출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면 지금 이제 비트코인 차트 결국에 비트코인 차트를 끌어올리려면 제가 이제 이번 시장은 우리가 이제 dominance 차트에서 알트코인들이 이제 주도하는 그런 이제 시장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국 이제 알트코인 중에서도 리플이 시총이 큰, 어느 정도 큰 리플이 먼저 위로 올라와주는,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이 하락세경 지금 돌파시켜주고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여기서 다시 상승으로 이 120선, 120선이 8200달러를 돌파해서 위로 다시 안착하는 그런 모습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 차트 설명을 드리고, 결국에 이제 비트코인도 그러면 리플이 이제 올라와줘야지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이제 시총 차트를 이제 보겠습니다. 시총 차트 이렇게 삼각 수렴하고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깨고 내려왔습니다. 현재 깨고 내려왔고, 이때도 이제 아래 꼬리 달고 봉 마감은 이제 위에서 시켜줬는데, 오늘 봉 마감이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끝날지 그 부분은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이 삼각수렴 아래로 이제 이탈된 부분이 이게 이제 페이크가 될지, 아니면 진짜 아래로 이탈돼서 비트코인도 채널 바닥까지 내려오고 이 지금 시총 차트도 이 360선까지 다시 조정을 줄지 그 부분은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알트코인들 그리고 dominance 차트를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이 삼각수렴에서 아래로 이탈된 부분은 아래 꼬리 달고 위로 이제 올려주든지, 아니면 아래 꼬리 그 봉 마감을 여기서 해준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약간 페이크가 될 확률이 높아 보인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알트 시총 볼게요. 알트 시총 현재 이제 650억 달러 정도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데, 알트 시총도 시총 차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각 수렴하다가 아래로 이탈이 됐습니다. 지금 일단 이 고점과 고점을 잇는 추세선은 돌파가 됐어요. 일단 시총 차트보다 알트 시총이 더 좋다라고 이제 말씀드렸고, 돌파가 되고 다시 추세선을 하나 그려봤을 때 이 또다시 고점과 고점을 잇는 이 추세선을 아직 넘지 못하고 이제 아래로 지금 이 저점과 저점을 잇는 이 삼각수렴에서 이제 아래로 이탈해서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 지금 제가 여기 수평선을 하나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 10월 7일 이렇게 양봉 만들어주면서 이 지금 640억 달러, 646억 달러 이 라인을 돌파해서 넘어가서 안착해준 이후에 보시는 것처럼 이때는 이 646억 달러가 계속해서 저항 역할을 했고요. 돌파시켜준 이후에는 10월 7일 돌파시켜준 이후에는 계속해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646억 달러 위치가 보시면 올해 이제 초에 알트코인도, 그러니까 비트코인 채널 바닥에 있고 알트코인도 조정을 받았을 때 이때 이렇게 고점 역할을 했던 라인이에요. 이렇게 저항 역할을 하고 이때 이제 4월 2일에 비트코인 돌파하면서 alt도 같이 alt 시총도 이때 이제 이 저항 646억 달러를 돌파시켰습니다. 돌파시킨 이후에 한번 깊게 눌러주고 다시 이제 올라왔어요. 눌러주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지금 모습이 이거를 이제 축소시켜 놓은 그런 모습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 646억 달러 기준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저점 높이면서 올라오다가 돌파시켜주고 눌러준, 지금도 저점 높이면서 올라오다가 돌파시켜주고 눌러준 이런 모습으로 지금 이제 이 패턴이 여기서 이제 반복이 됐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이제 삼각수렴에서 아래로 이탈했지만 이 646억 달러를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여기서 다시 재차 반등 나와서 이제 상승해줬던 것처럼 이와 같이 상승 그림으로 진행될 거라고 봅니다. alt 시총도 이렇게 이제 보고 다음으로 이제 도미넌스 차트 볼게요. 도미넌스 현재 이제 68.64로 어제보다 약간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제 현재 위치가 올해 그러니까 2017년도 그림으로 봤을 때 이제 어떤 위치인가 이제 그 부분을 와사비님이 이제 제공해 주신 이 도미넌스 차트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 검정색 차트에 보시면 검정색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 120선, 이 검정색 121선을 깨고 내려온 이후에 지금 보시면 이 20일과 120일이 데드 크로스가 만들어집니다. 이때는 이제 50일도 같이 빠졌는데 이렇게 빠지면서 여기에서 며칠 이렇게 버티다가 쭉 빠져줬어요. 그래서 지금 위치는 거의 이제 2017년도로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3월 4일, 뭐 5일 이 근처에 있다. 이렇게 이제 121선과 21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지금 이제 현재 버티고는 있지만 조만간에 이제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이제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위치로 돌아가서 본다라고 하면 <clears throat> 보시는 것처럼요. 지금 이제 121선을 깨고 내려왔어요. 깨고 내려온 이후에 121선 깨고 내려온 이후에 이제 매달려 있죠. 여기서 이제 매달려 있는데 옆으로 이제 누우면서 매달려 있습니다. 매달려 있고 조만간에 이 21선과 121선이 이제 만나요. 아직까지 이제 만나진 않았는데 지금 이제 이 트레이딩뷰에서 제공하는 차트는 이미 이제 데드 크로스 만났습니다. 만났고 와사비님이 제공해 주신 이 차트는 아직까지 만나지 않고 약간 시간이 좀 더 이제 필요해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 이게 이제 2017년도 3월 4일처럼 만난다라고 했을 때 그때는 이걸 깨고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지금 지난번 121선 깨고 반등했던 이 위치가 68.3입니다. 저희 수평선 그린 이거 와사비님 건 이건 지워볼게요. 지워본다라고 하면 4시간 봉으로 이제 보면 68.3, 이 68.3에서 반등이 나왔어요. 반등이 나오고 다시 흘러내리다가 또 68.3에서 또 어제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일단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 이제 그 아까 이제 일봉 차트에서 봤던 데드 크로스 조만간에 이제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지금 나온 이 dominance 반등이 거의 이제 마지막일 거라고 이제 봅니다. 그래서 dominance 반등 마지막으로 하고 여기서 이제 다시 데드 크로스 나면서 맞고 떨어지는, 그래서 이제 68.3을 깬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대형 알트코인들도 같이 이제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게 이제 결국에 리플이 움직여줘야지 이 68.3을 깨는 모습이 만들어질 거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다음으로 그러면 이 리플 차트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clears throat> 리플 일단 BTC 차트 먼저 보면 지금 이제 완전 그 4시간 봉에서 완전 지금 정배열이 만들어졌고, 일단 이 추세가 상승 추세가 한번 바뀌었다. 첫 번째 이렇게 상승 추세 유지해 주다가 상승 추세를 바꿔서 좀 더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이 진행되다가 어제 이제 그러니까 어제 새벽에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이렇게 깨고 내려왔습니다. 이 상승 추세를 깨고 내려왔는데 그럼 이제 다시 상승 각도를 꺾어서 이렇게 진행될 거냐? 저는 이제 그렇게 진행되기보다는 이 지금 상승 추세를 깨고 내려온 이 모습이 이때 이제 모습과 저는 비슷하다고 이제 보거든요. 이때 무슨 얘기냐면 이때도 이렇게 상승 각도를 유지하다가 한번 깹니다. 깨고 나서 깬 이후에 이 상승 추세가 무너지나 이렇게 이제 보여줬다가 상승 각도를 좀 더 이제 가파르게 당겨서 이제 올라가줘요. 이렇게 올라가고 이때 이후로 이 상승 추세 깼던 이후로 추세 각도를 바꿔서 진행시켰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이 상승 각도를 좀 더 가파르게 진행시키기 위해서 이와 같이 지금 한번 이 추세를 깨고 내려온 거 아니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오늘 반등이 만들어져서 다시 한번 이때처럼요. 이때처럼 가파르게, 그러니까 이 추세보다 오히려 더 가파르게 진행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파르게 이제 상승 각도 유지해주고 지금 이제 이 자리가 4000사토시인데 지금 이제 일봉에서 보시면 200일선이 200일 이평선이 지금 4000사토시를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4000사토시 위로 안착한다라고 하면 200일 이평선에 안착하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오는 거고요. 지금 우리가 이제 두 가지 조건이 만들어져야 된다. 지금 BTC 차트에서 200일선 안착, 그리고 리플 달러 차트에서는 0.34달러, 그 361선까지 장기평선까지 안착해 준다라고 하면 BTC 차트에 있는 이 6000사토시 361선을 넘어가주는 그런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제 일봉에서 보시면 이 50일, 초록색 50일과 120일이 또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기 직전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까 오히려 이 추세를 깬 게 지금 이제 이때처럼 다시 한번 상승 각도를 가파르게 올려주기 위해서 추세를 저는 깼다라고 이제 봐요.
이 추세 새로운 상승 각도로 리플이 올라갈 때 그때 dominance 차트도 아까 이제 봤던 68.3을 깨고 내려갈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이제 보고, 다음은 이제 리플 달러 차트 보면요. 리플 달러 차트도 지금 이제 상승 추세를 좀 더 이제 가파르게 올려줬다가 지금 이제 추세를 깨고 내려왔죠. 이제 BTC 깨고 내려오면서 같이 추세를 깨고 내려왔습니다. 깨고 내려왔는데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아까 이제 BTC 차트에서 다시 이제 올라와주는 모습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이 지금 이 0.285 이 가격을 또 이제 저점으로 해서 다시 이제 올라와주는 상승 각도를 좀 더 가파르게 진행시켜주는 모습으로 리플은 흘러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지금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지금 4시간 봉에서 이제 보시면 완전히 정배열이 됐습니다. 처음으로 보시는 것처럼 20, 50, 120, 200, 360까지 완전히 정배열이 됐기 때문에 완전 정배열 만들어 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도약하기 위해서 한번 개구리가 이렇게 눌러주고 이제 점프하는 그런 모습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오히려 지금 이 눌러준 모습이 저는 이제 긍정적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일봉 차트에서 본다라고 하면요. 그 리플 지금 달러 일봉 차트 본다라고 하면 지금 121선 저항 맞고 떨어진 겁니다. 이번에 121선 저항 맞고 떨어진 건데, 여기서 이제 이 추세선은 적어도 이제 유지해 준다라고 하고 다시 이제 올라와서 121선 먼저 안착, 121선 안착해 주는 게 결국 리플 BTC 차트에서 4000사토시 안착, 그러니까 4000사토시 안착해 주면서 121선 안착을 해주고요. 지금 그 리플 달러 차트를 본다라고 해도 별 재미가 없는 모습으로 볼 수 있는데, 이게 결국에 지금 이제 비트코인 흘러내리다 보니까 BTC 마켓에서 어느 정도 견조한 흐름으로 리플이 흘러가고 있어도 리플 가격 자체, 달러 가격 자체도 재미가 없는, 그래서 이제 시장 자체가 상승장이라고 이제 사람들이 인식 못하게끔 지금 저는 이제 그렇게 만들고 있다라고 봐요. 이미 저는 이제 상승장이 알트코인들을 본다라고 하면 이미 상승장이 시작됐다라고 봅니다. 여기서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이 0.34, 0.34, 이 361선이 지나가는 이 0.34를 돌파해서 안착해주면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이제 상승 모습이 나올 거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 금은동님이 이제 의견을 주셨는데, 지금 저도 이제 그 동일하게 이제 보고 있는데, 주봉 차트에서 이제 보시면 달러 차트도 지금 이제 BTC 주봉은 이미 이제 5주 연속 양봉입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잠깐만요. 이렇게 BTC 차트 보시면 이미 이제 1, 2, 이것도 이제 양봉이라고 하면요. 1, 2, 3, 6주, 6주 연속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BTC는 이미 6주 연속 양봉을 만들어줬고, 보시는 것처럼 20주선에 이미 안착을 했다. BTC는 이미 20주선에 안착을 했다. 그래서 이때 모습으로 2017년도 모습으로 본다라고 하면 지금 3월 20일 이 모습처럼 이미 이제 20주선에 안착해 있는 모습인데, 약간 다른 점은 뭐냐면 이때는 이제 20주와 50주가 어느 정도 붙어 있었고요. 지금 이제 50주가 지금 이제 6000 사토시 근처에 있고, 결국에 이런 것들을 다 맞춰주기 위해서 지금 이제 BTC 차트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기간 동안 달러 차트는 오히려 눌러준 그런 모습으로 진행이 됐다. 그래서 근데 이제 달러 차트도 움직일 수 있는 때가 됐다라는 거죠. 보시면 2017년도 달러 차트를 이제 보시면 지금 이렇게 3주 연속 양봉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 4주째 120주선을 돌파해서 안착을 합니다. 지금 이제 3주 연속 양봉이 나왔어요. 일단 이번 주도 특별한 일이 없다라고 하면 양봉으로 이제 마감이 된다라고 보고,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그 다음 주에 이 120주선을 넘는, 현재 이제 120주선 위치가 0.46달러, 0.46달러인데, 금액 원화로 한다라고 하면 지금 1177원이니까요. 0.46인데 1177원이니까 한 540원 정도. 그래서 이 540원을 이제 넘는, 돌파시키고 이 540원 이제 위에서 안착한다라고 하면 이제 120주선 위에 안착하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지고, 그 이후에 그 다음 주에, 그러니까 다음 주, 다다음 주에 이와 같이 이렇게 채널 중반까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리플에서 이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기대를 해봅니다. 일단 먼저 이제 이 조건이 만들어지려면 결국에 이번 주 주봉 마감을 이 정도에서 이제 적어도 해주고, 그리고 다음 주에 이 아까 이제 BTC 차트에서 봤던 6000 사토시, 그리고 지금 달러 차트에서 봤던 이 120주선을 돌파하는 그런 이제 움직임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거기서 안착을 해준다라고 하면 그때는 그 다음 주를 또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림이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플 달러 차트, 이제 리플 차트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알트코인들이 지금 시장이 좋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게, 뭐 제로엑스 차트, 제로엑스 차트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미 이렇게 200일 장기 이평선을 20일 이평선이 완전 골든 크로스 만들어주면서 돌파를 시켰고요. 그리고 이제 50일이 또 이제 120일도 골든 크로스 만들어주면서 돌파를 시켰습니다. BTC도 마찬가지고 달러 차트도 이제 이미 장기 이평선 돌파됐기 때문에 이렇게 알트코인들 중에 이미 상승이 시작된 종목들이 이제 눈에 이제 보인다라는 거죠. 제로엑스도 마찬가지고 지난번에 이제 설명드렸던 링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링크는 일단 제가 예상했던 것과 좀 달라졌어요. 일단 이제 차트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지난번에 이 위치 이렇게 음봉 나오고 양봉 나왔던 이제 이 위치가 여기로 이제 이야기를 드렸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이 채널 고점을 터치했을 때 이제 1파 상승이 마무리가 된다라고 보고 이때 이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여기서 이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하고 지난번 이 10월 8일 이 상승 35,000 사토시, 36,000 사토시 이게 이제 고점으로 해서 1파 상승 마무리하고 2파 조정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2파 조정이 이 21선까지 조정을 끝내고 여기서 반등해서 넘어가든지 아니면 이제 이때처럼요. 21선에서 한번 반등했다가 51선까지 한번 더 눌러주고 이 50일과 이제 120일 골든 크로스 날 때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해주는 이런 모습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만약에 이 패턴대로 그대로 진행된다, 51선까지 눌러주는 이 패턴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내려서 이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진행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고점, 이 10월 8일 고점 역할, 고점하고 1파 고점하고 그 다음에 50선까지, 51선까지 눌러주고요. 골든 크로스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3파 상승, 그 다음에 4파 조정, 5파 상승 이렇게 진행된다라고 보고, 일단 지난번에 이 4만 사토시, 4만 1000 사토시에서 매도 계획을 했다가 매도를 이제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채널 상단 다시 이제 4만 1000 사토시 올라온다라고 하면 그때 이제 링크를 어느 정도 이제 매도하셔서 아직 올라가지 않은 알트코인이 있다라고 하면 알트코인으로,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이제 뭐 비트코인 이렇게 전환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나는 이 링크 마지막 파동까지 먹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3파에서 이제 매도하시고 일정 부분 다시 뭐 동일한 개수로만 여기서 이제 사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는 있습니다. 이건 이제 각자 취향에 맞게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기사를 이제 한 세 가지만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파워개미님이 업비트 이제 공지사항을 올려주셨는데, 일단 업비트가 이 비트렉스랑 이제 제휴를 해서 계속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었어요. 뭐냐면 이 비트마켓, BTC 마켓, 이더마켓, 그리고 테더마켓, 이 세 마켓은 업비트 자체 마켓이 아니라 비트렉스 마켓을 같이 연동해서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공시를 했습니다. 공시를 해서 지금 이제 아예 이제 비트렉스랑은 분리해서 홀로서기에 나선다. 그래서 10월 25일부터 10월 25일 11시부터 이 BTC 이더마켓, 테더마켓은 변경이 되고 차후 순차적으로 다시 이제 거래가 지원될 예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일단 이더마켓 같은 경우는 마켓 자체가 비트렉스랑 연동돼서 할 때도 활성화가 안 됐었기 때문에 이 이더마켓은 거래 지원은 이제 종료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저는 이제 이 업비트가 지금 이제 비트렉스랑 제휴를 이제 끝내고 독립을 했는데, 독립한 이유가 뭘까? 이 부분 이제 한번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만약에 지금 이번 시장이 여기서 이제 시장이 끝난다 라고 하면 굳이 얘네가 따로 이거를 독립할 필요는 없다. 왜냐면 이제 시스템을 자신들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이제 들어갈 겁니다. 비용이 들어가는데 그런 비용 투자 없이 그냥 이제 비트렉스랑 연동해서 사용을 했을 텐데, 당연히 제가 봤을 때 이제 업비트에서 이번 상승장, 알트코인 상승장을 예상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져 줄 거라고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자신들이 자신들 마켓을 따로 이 BTC 마켓과 테더 마켓을 따로 준비해서 만드는 것으로 저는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고 다음으로 또 파워게임님이 올려주신 기사를 볼게요. 러시아 재무장관 G20 암호화폐 관련 성명 발표 예정. G20 재무장관들이 암호화폐 관련 두 개의 성명을 발표할 예정이다. 각각 암호화폐 자산 취급과 디지털 경제 납세와 관련된 내용이 담길 예정인데, 이 기사 내용을 보면 10월 18일자 기사고요. 지금 재무장관 회의 및 국제통화기금 IMF와 세계은행 연차총회 직후 G20 재무장관들이 암호화폐 관련 두 개의 성명을 발표할 예정이고, 러시아 재무장관을 인용해서 이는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G20 브릭스 국가들이 암호화폐 문제에 대해 반응하기 시작한 것이다. 현재 각국 중앙은행과 재무당국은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고 평가를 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IMF와 세계은행은 결국 이제 일루미나티, 금융 세력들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기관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결국 금융 세력들이 자신들이 펼치고자 하는 그 아젠다, 뭐 정책 방향대로 G20 재무장관들을 모아놓고 야, 이렇게 이렇게 해라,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진행시켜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 그 재무장관들이 다시 고국으로 <laughs> 돌아가서 그런 정책들을 세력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다시 정책을 펴나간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코인 참수님이 올려주신 이 기사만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IMF에서 뼈 때리는 한국 경제 상황을 이야기했네요. 포장 없이 있는 그대로 분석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장님 말씀대로 제2의 IMF를 만든다면 양극화는 더욱 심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민은 더 서민으로, 뭐 그냥 서민으로 간다라고 하면 상관없겠지만 빈민으로 가니까 이제 그게 문제가 된다라고 봐요. 부자는 더 큰 부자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주셨고 <clears throat> 내용을 보면 지금 이제 10월 20일자 기사고 IMF 아태국장 한국 투자 소비 부진, 확장 재정 없으면 악순환 빠질 수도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워싱턴 DC에서 열린 IMF 세계은행 연차총회 미디어 브리핑에서 한국 경제는 무역 긴장과, 그러니까 지금 미중 무역전쟁, 그리고 또 이제 한일 무역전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세계 경기 둔화로 민간 투자와 소비 지출 증가가 매우 낮다며 이같이 밝혔고, 그러면서 다른 성장 동력이 없다면 한국 경제는 투자와 소비 부진이 성장을 낮추고 이것이 다시 투자와 소비를 약화시키는 악순환에 빠질 수 있다며 이것이 우리가 단기적으로 경기 부양을 위해 재정정책의 역할을 강조하는 이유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또 이게 우리는 그런 여력이 있다. 그러니까 좀 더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믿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유동성을 계속해서 이제 공급하더라도 이 경제가 이제 살아나지 못하는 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하방 트렌드를 상쇄하기 위해 재정 여력을 쓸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부분, 저는 이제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는데, 결국 이미 이제 트렌드는 하방 트렌드로 정해졌다라는 겁니다. 하방 트렌드로 정해졌는데 이 하방 트렌드를 상쇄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금 유동성을 쏟아붓고 있는 거예요. 쏟아붓고 있는데 원래 이 유동성이라는 거는 이제 시장 상황이 진짜 안 좋아져서 만약 주식시장이 우리나라로 코스피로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진짜 한 1000포인트 채널 바닥까지 내려와서 한 1000포인트, 뭐 1100포인트까지 빠졌을 때 그때 유동성을 막 공급을 시켜줘야 되는데 지금 그 전에 유동성을 계속해서 이제 공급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진짜 유동성을 공급해줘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는 어떤 카드를 쓸 수 있느냐, 그때는 오히려 쓸 수 있는 카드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만큼 현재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다라는 거를 저는 이제 인정하는 그런 기사라고 이제 보고 있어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얘기 중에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의견, 정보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해밀리 여러분 감사드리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해밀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